자, ahead, behind 볼게요. 공간적인 개념이던 시간적인 개념이던 앞쪽에 있으면 ahead, 뒤쪽에 있으면 behind다. 그래서 공간적으로 뒤에, behind요. 또는 시간적으로 뭐 후에. Ahead는요? 공간적으로 앞으로 앞에, 시간적으로 먼저. 볼까요? The road ahead. 저 앞에 있는 길이 막혔다. 앞에. 우리가 we've got a lot of hard work. 우리가 많은 일이 있어요. 어디? 앞에 놓여진. 우리 앞에 놓여진 많은 일이 있어. 우리 앞에 진짜 일이 많아. He was looking straight ahead. 무슨 말이야? 그가 똑바로 보고 있죠. 어디? 앞을. 우리 팀이 6점 차로 뭐 했을까요? 앞서 있다. 별로 신경 안 써도 그냥 앞에 있다는 느낌은 되죠. Behind. Stay close. 자, 가까이 있어라. 어디? Behind me. 내 뒤에. 내 등 뒤에 붙어. 이 말이고요. We are behind schedule. 우리가 스케줄보다 뒤에 있으니까 지금 우리가 늦었다 이 말이죠. 스케줄 뒤에 있다니까. She has 10 years useful experience behind her. 무슨 말이야? 그녀가 가지고 있어 10년간의 유용한 경험을 그녀 뒤에. 그녀 뒤에. 그녀가, 그러니까 그녀 뒤에 라는 건 그녀가 그러한 경험이 있다는 거죠. 그녀가 뭐 숨기고 있는 것까지는 아니어도 그녀라는 사람 뒤에, 그녀가 먼저 온 거고 그녀라는 사람 뒤에 이런 경험이 있다는 얘기죠. 가방이 놓여 있어요. Behind after the class. 무슨 말일까 이건? 수업 끝난 다음에 남겨져 있었다면서. Left behind. 뒤에 남겨져 있었다고. 이렇게 끊긴 거잖아. 그 가방, 이 가방은 뒤에 남겨져 있었어. 끝나고 남겨져 있더라. 수업 끝난 다음에. 이런 의미. 그래서 behind는 ahead는 이런 의미다.